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린 구원받았네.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보좌 앞에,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님을 높입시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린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 마지막으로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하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려 하심이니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하나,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느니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랑에 대해 나누겠습니다. 사랑이란 무엇일까요? 몹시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말합니다. 코로나십구 속에서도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의료진입니다. 의료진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확진자를 사랑하며 치료하고 있습니다. 확진자는 의료진의 그 사랑으로 삶의 희망을 얻습니다. 진짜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진짜 사랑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사랑은 우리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우리가 사랑하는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해서 예수님을 보내셨기에 사도 요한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말합니다. 사도 요한은 사랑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랑이 하나님으로부터 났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친구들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부모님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말로만 사랑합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여러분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아껴 주셨습니다. 사랑은 소중한 것입니다. 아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진짜 사랑하려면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진짜 사랑할 때 삶의 두려움과 걱정들이 해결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부족합니다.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